오늘의 운동은 어깨를 움직일 때 우두득 소리가 날 때 꼭 해야 하는 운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운동들을 천천히 잘 따라해 주셔서 어깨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운동들을 잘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시 어깨를 이렇게 아까 잡고 큰 원을 그리셨어요. 이번에는 팔을 이렇게 쭉 뻗어서 나의 손꿈치끼리 이렇게 맞닿게 해보세요. 손꿈치끼리 맞닿고 이때 나의 몸은 그대로 유지를 하되 팔은 최대한 쭉 뻗어보세요. 최대한 쭉. 그렇죠? 아시겠죠? 그냥 팔을 앞으로만 이렇게 내딛지 말고 크게 쭉 뻗어보세요. 내 뒤쪽에 있는 어깨가 쭉 늘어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크게 벌려볼 거예요. 쭉. 둘. 그렇죠. 벌리면서 가슴을 살짝 앞으로 내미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내려주시고 아주 좋아요. 지금 동작은 어깨를 쭉 뻗은 상태, 그리고 손꿈치끼리 맞닿게 함으로써 가슴 근육과 어깨 근육을 먼저 살짝 잡아두고 그 상태에서 팔을 뒤로 쭉 뻗으면은 우리 뒤쪽에 있는 등 근육, 그리고 어깨 뒤편에 있는 어깨 삼각 근육까지도 같이 활용해 볼 수 있는 좋은 쉬운 움직임입니다. 다시 팔을 쭉 뻗어주시고요. 10번 크게 벌리면서 가슴 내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하셨어요. 이런 동작들을 우리가 며칠 전에 허리 시술, 그리고 몇 주 전에 허리 수술을 하신 분들도 이런 동작들을 잘 해주셔야 돼요. 아, 나는 허리가 아픈데 왜 어깨랑 등 운동을 해야 돼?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더 많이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근육은 우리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때 고속도로가 쭉 연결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중간에 대전에서 차가 막히면은 쭉 차가 막히고 부산까지 도달하는데 오래 걸리는 것처럼 우리 근육도 목부터 시작해서 발 뒤꿈치까지 쭉 고속도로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허리 지점에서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어깨, 등 근육에서 계속 잘 교통체증이 일어나지 않게 움직임을 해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근육들을 잘 발달시키면은 우리 개인의 건강에 좋아요. 다시 한번 팔을 쭉 뻗어주시고 10번 해주세요. 시작! 가슴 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하셨어요. 이 동작들을 할 때 뭐든지 크게 크게 해주면 좋아요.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동작의 반경과 세기를 크게 크게 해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조금 더 근육도 활용하지만 우리 어르신분들은, 지금 보시는 분들은 우리가 뇌 질환도 예방에 훨씬 좋은 동작들이니까 크게 크게 동작을 해주세요. 이번엔 손바닥을 엎어놓고 주먹을 한번 꽉 쥐어보세요. 주먹을 최대한 꽉 쥐어놓고, 그리고 팔은 그냥 일자로 뻗지 마시고 살짝 위로 내 눈썹 위치까지 주먹을 올리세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당겨볼 거예요. 쭉. 그렇죠. 당기시면서 어디에 힘을 느끼시냐? 나의 뒤쪽 어깨와 날개뼈라고 하죠. 어깨뼈라고 하는 이 부위에 근육의 힘을 느껴주면 좋아요. 네, 좋아요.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바로 해볼게요. 10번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쫙 쪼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아주 잘하셨어요. 이렇게 당겨올 때 가슴도 같이 열어주는 이 동작을 같이 보너스로 해주면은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우리가 등 근육을 많이 활용해 볼 수 있거든요. 좋아요. 혹시나 지금 이렇게 동작을 할 때 여기 어깨가 좀 그냥 근육을 써서 아픈 게 아니라 너무 아픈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느끼시는 분들은 손바닥을 위로 바라보고 이렇게 당기셔도 돼요. 대신 이렇게 되면 좀 더 아래로 당겨질 거예요. 다시 팔을 엎어놓고 눈썹 위까지 살짝 올려두고, 네, 준비하시고 10번 시작! 하나, 쫙 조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렇죠. 아주 좋아요. 우리가 앞에 여기 줄다리기를 혼자 하고 있다 생각하세요. 10대 1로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 이 줄을 당기기 위해서 막 힘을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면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우리 한 번 더 다시 한번 10번 해보도록 할게요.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당겨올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겨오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무리. 으쌰, 열. 아주 잘하셨어요. 쭉. 지금까지 했던 동작들 그리고 앞으로 하는 동작들은 저는 이렇게 앉아서 하거나 혹은 서서 할 거예요. 근데 따라 하시는 분들은 일어나서 해도 괜찮아요. 같이 일어나서 하면 동작이 조금 더 배 근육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죠. 저도 이번부터는 일어나서 조금 동작을 하도록 할 거예요. 이번에 동작은 몸통 회전 동작입니다. 우리가 팔을 앞으로 쭉 뻗는 동작 혹은 팔을 뒤로 갈 때 우두둑 소리가 나고 자세가 불편하신 분들은 어깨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 목 그리고 등뼈의 움직임이 조금 저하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등뼈를 조금 움직여 볼 건데요. 우리 가슴에 이렇게 팔짱을 한번 껴봅시다. 그렇죠. 팔짱을 껴두고 다리는 조금 더 안정감을 추구하기 위해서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요. 그냥 가볍게 우리 왼쪽, 오른쪽 돌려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지금 잘 따라 하셨는데 어떤 분은 시선을 앞에 보고 있고 어떤 분은 시선도 같이 돌리고 있었어요. 저는 시선을 같이 돌리고 있었는데 지금부터는 시선을 고정을 해두고 왼쪽 오른쪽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을 딱 고정해 두시고 시선은 앞을 바라보세요. 몸만 이렇게 돌릴 거예요. 아시겠죠? 시작! 쭉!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휴식 아주 좋아요. 잠시 쉬면서도 가볍게 우리 제자리 걸음 같은 그런 동작을 하면서 쉬어주면은 쉬면서도 운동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쵸? 다시 한번 가슴에 X자 혹은 팔짱을 이렇게 딱 끼워주시고 시선은 앞을 바라보시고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아주 잘하셨어요. 우리가 시선을 앞으로 고정해 놓는다는 의미는 목뼈는 쫙 잘 일자로 잡아두고 아래는 회전을 하니까 등뼈는 움직임을 유도해보는 그런 동작이에요. 이 동작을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은 등뼈의 움직임을 만들 수 있는 최초 그리고 쉬운 동작입니다. 아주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다시 가슴에 X자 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선 정면 고정하시고 왼쪽 오른쪽으로 가슴을 돌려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내려놓고 휴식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동작들을 계속해서 저랑 함께 잘 따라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훨씬 더 건강한 겨울나기 그리고 새해 시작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몸을 돌려볼 거예요. 그냥 한 팔씩 할 거예요. 이렇게 제 기준 지금 오른팔이죠. 저한테는 오른팔을 앞으로 쭉 내밀고 엄지척 따봉. 그렇죠. 한 팔만, 한 팔만 올리세요. 한 팔만. 양팔 다 올리시지 말고 한 팔만. 이 상태에서 쭉 시선을 고정하면서 뒤로 쭉 돌려볼 거예요. 쭉. 그렇죠. 내 시선은 엄지손가락의 손톱을 바라볼 거예요. 손톱. 10번 해봅시다. 우리 쭉 끝까지 돌리고 하나, 발은 고정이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내려놓아 주시고 아주 잘하셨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나의 시선을 이 손톱을 고정하랴, 몸을 돌려주랴 여러 가지 동작을 함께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깨의 움직임에도 수월해지고 등뼈, 척추뼈를 회전시키는데도 유용하고, 그리고 몸을 고정하기 때문에 배 쪽에 있는 근육도 유용하고, 플러스해서 우리 시선을 고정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귀 쪽에 있는 전정기관이라고 하는 균형을 잡아주는 감각기관이 있는데요. 그 기관도 좋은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이쪽 방향 한 번 더 해볼게요. 10번 시작! 끝까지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요. 우리 오른쪽 마무리했으니까 이번엔 왼쪽으로 할게요. 제 기준 왼쪽입니다. 왼쪽. 왼쪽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서 동작을 두 번 더 해볼 거예요. 최대한 뻗을 수 있는 데까지 팔을 그냥 힘없이 이렇게 축 앞으로만 내리고 이렇게 돌리시지 말고 팔을 쭉 뻗어놓고 뻗어놓은 걸 유지하면서 회전을 시켜주셔야 조금 더 우리 유효한 운동의 의미가 생깁니다. 다시 왼팔을 앞으로 쭉 뻗어놓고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무리, 열. 그렇죠. 아주 좋아요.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시선은 엄지손톱을 고정하면서 팔을 쭉 뻗어줘야 등뼈, 어깨뼈, 어깨 관절 다 좋습니다. 다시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10번 시작! 하나, 둘, 좀 빠르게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아주 잘 따라해 주셨어요. 오늘은 우리 일상생활 동작 중에 우리 등이 가려울 때, 내가 어깨가 너무 아픈데 등이 가려울 때 있잖아요. 근데 꼭 등글개를 활용하지 않고도 어깨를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또 도구를 사용해 주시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벼운 연필, 길이가 어느 정도 있는 연필이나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아픈 부위를 긁을 때 어깨를 어떤 분은 지금 급하다고 팔을 아파 죽겠는데도 막 이렇게 해서 막 긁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절대 급하게 하지 말고 등긁개가 바로 옆에 없어도 연필이나 자 같은 거를 활용을 해서 그 부위를 가볍게 긁어주시면은 일상생활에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괜히 무리해서 팔을 쭉 뻗어서 안 되는 동작을 하시려다가 더더욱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도구 같은 걸 활용해서 가려운 부위를 긁는 그런 일상생활도 어깨를 활용하시는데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앉아볼게요. 앉아서 정말로 쉬운 마지막 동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근육은 항상 뭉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때는 우리가 대부분 주물주물 해서 시원함만 느끼려고 하시는데 그럴 때 오히려 수축을 해주면 훨씬 좋아요. 어떻게 수축할 거냐? 이렇게 그냥 어깨를 쭉 으쓱 했다가 내리고 으쓱 내리고 셋, 넷, 좋아요. 다섯, 여섯, 내릴 때 천천히 그리고 끝까지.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아주 잘하셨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깨를 주무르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어깨 근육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중간중간 꼭 으쓱으쓱 편하게 많이 많이 따라해 주세요. 저희 이렇게 오늘은 어깨를 움직일 때 우두득 소리가 날 때 해야 하는 운동을 배워보았습니다. 재밌었죠? 다음 시간에는 저희 척추 운동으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운동 보면서 잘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운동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